신앙 고백 사도신경 고백하심으로 오늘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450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을 취할 건 무엇냐. 이 수고함 많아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관음을 주 위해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28장 1절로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8장 1절로 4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이 야곱을 불러 그에게 축복하고 또 당부하여 이르되 너는 가나안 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고
일어나 가서 네 이조부 브두엘의 집에 가서 거기서 네 삼촌 라반의 딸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라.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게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삭의 두 번째 축복입니다. 야곱을 향한 두 번째 축복. 우리가 살펴본 대로 그래서 두 번째 축복은 어찌 보면 이삭의 진정한 축복일 수도 있겠죠. 첫 번째 축복은 속아서 어쩔 수 없이 에서인 줄 알고 그렇게 축복한 것이었다면 그 축복은 두 가지로 구성되어지고 있습니다. 내가 번성하게 될 것이다. 내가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을 답니다. 절대 부정어, 절대 금지 명령, 로로 시작되어지는 너는 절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하지 말아라. 믿음의 사람을 아내로 맞이해라. 그렇게 야곱에게 당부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야곱이 이것을 지킵니다. 만약에 야곱이 이방 여인과 결혼했다면 그냥 사라져버렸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한 뜻을 이루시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두 가지를 한번 집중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야곱은 사실 이 밧단아람에서 브두엘 그리고 라반의 집에서 그렇게 오랜 세월 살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리브가가 이야기한 말대로 며칠 동안만 거기 있으면 될 것이다. 그러나 그의 예상과 기대와는 달리 20년이 걸립니다. 20년의 세월 동안 하나님의 연단을 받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선한 뜻이 우리 가정 가운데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이 내 인생 가운데 펼쳐지기 위해서 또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던 그 언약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언약들이 우리 자녀 가운데 그렇게 현실화되어지는 데는 하나님의 연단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훈련이 있습니다. 그것이 기간이 짧았으면 좋겠는데 야곱처럼 20년이 걸릴 수도 있습니다. 마치 모세가 광야에서 40년을 훈련받고 연단받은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서 연단과 훈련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때를, 그 시간을, 그 기간을 우리가 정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가 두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붙들길 원하는 것은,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섭리적인 손길이 개입하셔야 합니다. 하늘이 내가 살고 있는 이 땅 가운데 침노해야 합니다. 하늘이 열려야 합니다. 정말로 밧단 아람을 향하여 가는 야곱의 여정 가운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베델의 체험도 있고 또 그가 돌아오면서 얍복강의 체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의 순간순간마다 야곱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붙들어 가셨습니다. 물론 야곱의 삶이 그렇게 속이는 삶으로, 그리고 철저하게 속임을 당하죠. 외삼촌 라반에게 10번이나 임금을 체불당하고, 또 나중에는 자신의 아들들이 자신을 속이고 또 요셉이 죽었다고 그렇게 속게 되어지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모든 인간의 악함을 하나님의 선한 역사로 이끌어 가셔서 끝내 이 야곱의 가정으로 12지파를 이루게 하십니다. 그 20년의 기간 동안 10번을 속습니다. 그 20년 기간 동안 자기가 낳은 아들들이 자기를 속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선용하셔서 하나님은 12지파를 이루고 하나님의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기간으로 삼았습니다. 우리 가운데도 이런 기도의 제목 품고 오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인생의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훈련과 하나님의 연단의 기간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이름에 열려지고 풀려지고 새롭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손길의 섭리적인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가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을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 올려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여 삼창하시고 합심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